중국이 한국 관광객에 대해 무비자를 적용한다고 합니다. 과연 이게 똥일까 된장일까요? 언론은 일제히 한국 여권의 힘이라고 나팔을 불어대고 있습니다. 전말입니다. 중국을 큰 산이라고 신성시하는 좌경화된 언론들이 이렇게 나팔을 불어대면 이게 좋은 거로 안 보이고 왠지 전쟁 났다고 겁나게 울려대는 공습경보 사이렌 소리로 들립니다. 지금 북한은 죄 없는 젊은이들을 돈 몇 푼에 우크라이나의 대포밥으로 던져주고 있습니다. 처음엔 무슨 폭풍이니 새바람이니 하는 특수전부대라고 하더니 뽀록난게 그저 영양실조만 겨우 면한 뛴 병사가 태반이랍니다. 사실 전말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러시아의 스페츠나츠가 대포밥으로 사라졌단 얘기라면서 이런 북한 특수전부대 역시 같은 신세가 될 거라고 했습니다. 그걸 김정은이도 알았나 봅니다. 그래서 푸틴하고 짠 게 어차피 전쟁에서 전선을 펼칠 때 우크라이나같이 평야지대에선 최전방에 대포밥이 필요하니까 러시아는 지금 모병도 힘들고 너무 많은 희생자가 발생해서 민심이 폭발 직전이니까 김정은이가 제시한 10명 중에서 9명은 대포밥용으로 뭐 영양실조나 겨우 면한 병사를 보내도 좋다고 서로 묵인한 건 아닐까요? 이자들은 사람을 정육점 돼지고기 취급을 합니다. 만약 중국이 북한과 러시아의 반기 정도 낄 수 있는 입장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무비자가 아니라 뚱띵이를 말려야 하는 거 아닐까요? 우크라이나 전쟁 덕분에 유럽은 중국에 대해 적대적으로 돌아섰는데 말입니다. 북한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것처럼 큰소리쳤던 중국이지 않습니까? 그럼 유럽이 중국을 보는 눈이 더 날카롭게 변하지 않겠습니까? 게다가 이번 북한의 러시아 용병 수출을 중국이 말리지 못했다면 이걸 통해서 종이호랑이었단 걸 알게 됐을 거고 말입니다. 이런 점에서 혹시 중국이 북한이나 러시아에 대해 우리가 이전에 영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개뻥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 관광객 무비자를 통해서 말이죠. 혹시 또 무비자로 아무 생각 없이 중국에 갔다가 방간첩법인가 뭔가로 엮여서 인생 아작날 수도 있습니다. 어떤 장사꾼이 말이죠. 항상 좋은 물건을 정당한 가격으로 팔다가 어느 날 무지하게 폭탄 세일을 합니다. 사람들은 과거에 신뢰가 있어서 그런지 세일 시작 1시간도 안 돼서 먼지도 안 남기고 다 팔렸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맨날 그지 같은 물건을 팔던 장사꾼이 이걸 보고 욕심이 나서 저도 폭탄 세일한다고 모처럼 정상적인 물건을 내놨지만 사람들이 건성건성합니다. 아무리 싸도 니 건 안 산다고 말이죠. 어떠세요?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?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.